네, 4월 29일 장윤선의 취재편의점 시작하겠습니다. 격주로 화요일에는 정치 구단 박지원 더불어민주당 의원님과 만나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스튜디오에 나와 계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화이팅 이재명.
화이팅. <laughs> 아니, 문 열고 들어오시자마자 이재명 화이팅!
<laughs>
이재명 만세! 막 이러면서 들어오셨어요.
내란 종식 정권 교체 이재명입니다.
네. 네.
화이팅 하는 거죠 뭐.
<laughs> 예.
예.
아니, 그런데 지금 보면 어제 현충원 참배를 시작으로 해서 공식적인 대선 행보를 후보 일정을 시작을 하셨고요. 어제 일정은 전반적으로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 영어에 so far so good, 지금까지 잘하고 있다 이런 뜻인데, 이재명 후보가 최근에 와서 아주 잘하고 있어요.
네.
딱 DJ의 길을 가고 있어요.
딱 DJ의 길이다.
네.
네.
어제 이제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을 참배한 것, 저는 거기에서 가장 절묘한 것은 박태준 전 총리를 참배한 것이다.
네. 네.
사실 지금 현재 이재명 후보가 당선돼서 6월 3일 바로 취임하잖아요.
네.
결과가 나온 다음에 가장 큰 문제가 경제 문제예요.
네.
민생경제 해결인데, 그리고 이러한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재명 후보가 그 수락 연설에서도 통합이라는 말을 14번 사용했는데, 국민 통합과 경제 문제인데, 박태준은 사실 DJT, 김대중, 김종필, 박태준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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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통합의 상징이에요. 사실 박태준 총리 영입은 제가 했었습니다.
오, 예.
예. 그리고 박태준 전 총리님은 포철을, 신화를 만들어서 우리나라 경제 발전에 초석을 이룬 기적의 그런 분인데, 이재명 대표가 통합과 경제 메시지로 박태준 전 총리 묘소를 찾은 것은 절묘했다.
네. 네.
진짜 누가 아이디어를 냈는지 나는 안 냈는데.
네. 김민석 최고위원의 권유로 갑자기 가게 됐다. 원래 예정이 없었다라고 이재명 대표가 어제 기자들한테 말씀하셨거든요.
아, 그래요.
예.
예, 사실 어제 저하고 김민석 최고위원하고 잠깐 만나서 그 얘기를 하는데,
네. 최고. 예.
이재명 대표가 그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김민석 최고위원이 한 것으로 저도 이해를 합니다마는 박태준 총리하고 김민석 최고위원하고 굉장히 가까운 사이였어요.
음. 네. 음. 그 예전에.
예전에.
예.
그러니까 박태준 총리가 김대중 당선되니까 저를 만나자 하더라고요.
네. 예.
그래서 신라호텔 커피숍에서 만났어요.
예.
그런데 거기에 김민석이 배석을 했더라고요.
아, 박태준 포철 회장이 김민석 의원을 데리고 왔다는 거죠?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예. 예.
예. 일종의 뭐 비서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예요?
아니 그렇지는 않고 아주 가깝더라고요.
그거는 아니고 아주 가까운 사이다.
예.
예.
그래서 저도 깜짝 놀랐는데 아무튼 그 자리에서 박태준 전 총리가 내가 정치권에 다시 돌아온 것은 정치 일선에서 정치하려고 돌아온 게 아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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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왜?
포철을 살려보려고 왔기 때문에 내가 그런다고 포철 경영권을 달라는 게 아니다.
어.
자기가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도록 좀 김대중 대통령께 말씀드려주라.
예. 예.
그래서 제가 아, 그건 당연한 것 아닙니까?
음.
저는 그렇게 했어요. 우리가 DJT 할 때도 그렇게 얘기했더니 신중하신 분이라
음음. 네.
각하께, 그분들은 꼭 각하라고요.
각하라고.
각하께 여쭈어보고
예.
자기한테 좀 얘기해 주라고 그래서 제가 오후에 만나가지고 박태준 회장님이 이러십다.
음. 음.
그러니까 당연한 거 아니야?
음.
저하고 똑같이 얘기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전화로 그렇게 하시기로 했습니다.
네. 예.
그랬더니 그 다음 날 북아현동에서 사셨어요.
음. 네.
조찬을 북아현동에서 하재요.
어.
그러니 저는 당선자 모셔야 되지만은
네.
또 삼축의 한 분인 박태준 회장이 조찬하자는데 거절할 수는 없어서 이제 갔다가 조찬장 지구로 갔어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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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이거 비화로 나오네.
예. 네.
그 제2인자들의 부인 사모님들은 다 그런가 봐요.
예. 예.
제가 소위 신당동 JP집 김종필 총리 집으로 가면은 박영옥 여사님이 참 훌륭하신 분이에요.
네. 예. 예.
저를 딱 포옹하면서 내가 제일 좋아하는 사람 왔다.
예. 아.
이렇게 따뜻하게 해주더라고요.
예 예.
그런데 박태준 총리 같은 사모님이
예.
박영옥 여사는 뚱뚱하고 박태준 회장 사모님은 키가 크고 아주 미인이에요.
예.
진짜 아주 멋있다고요.
예.
근데 내가 처음 들어갔죠, 북아현동 집에.
예, 예.
그랬더니 또 저를 딱 껴안으면서 내가 제일 좋아하는 사람 왔다고.
왔다고.
그래서 야
정치 구단이 거기 계셨네요.
<laughs> 그래요. 그래서 집에 돌아와서 제 아내한테 박영옥 여사님, 박태준 총림 사모님이 이러더라.
<laughs> 예.
그러니까 당신도 좀 누구 오면 그래 봐라.
당신도 그렇게 해라. <laughs> 그렇게 해라.
그랬더니 아니 난 죽었다 못해.
그런 거 안 한다.
<laughs> 자, 갑시다.
<laughs> 그런 스타일이 아니다. 예.
그런데 저는 여기서 비서 참모의 할 일.
예. 네.
대통령은 측근이 원수고 재벌은 핏줄이 원수입니다.
네. <laughs> 예.
그런데 측근 참모, 대통령 비서실장 사람들은 절대 대통령한테 내가 이 사실을 건의했다 하는 얘기는 안 해야 돼요.
예. 아, 그래요?
그 결과가
예.
성공적이면은 대통령이 하신 거고, 만약에 실패한 결과로 나타나면 이것은 내가 건의했었던 거다 하고 책임을 져줘야 돼요.
예. 책임을 져야. 예. 근데
비서실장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 <laughs>
박지원만 할 수 있는 게 비서실장이다. <laughs> 아, 은근히 지금 김민석 최고를 디스하시는 것 같은데요.
아니요, 디스가 김민석 최고위원하고 저하고 제일 가까워요.
<laughs> 예. 예.
그런데 우리 동교동계고,
그렇죠. 동교동계.
그래서 저하고 많이 상의를 하는데 저 좀 봐주라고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요새 예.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